네. 한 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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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한 번만 하기로 했습니다. 한 번, 한 번 할게요. 한 번. 잠깐만 깜빡했어요. 아, 키가 너무 커서. 여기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다 나가지 마세요. 나가시면 안 돼요. 예. 우리 다음, 우리 송준호 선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자, 송준호 선수가 직접 몇 번이죠? 육십오 번. 육십오 번! 육십오 번! 육십오 번! 없어요? 오십육 번 없죠? 네, 육십오 번 없으면 다시 뽑아주시겠습니다. 팔십사 번! 팔십사 번! 팔십사 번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팔십사 번 나와주세요. 자, 팔십사 번 저희가 확인할게요. 예, 예, 주시는 겁니다. 팔십사 번 확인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기다리세요. 여기서 기다리세요. 자, 우리 다음 우리 노재욱 선수께서 뽑아주실 분은 누굴까요? 십 번! 십 번! 십 번! 네, 빨리 나와주세요. 자, 십 번. 자, 십 번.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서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박규현 선수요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오십칠 번! 오십칠 번! 현장 투표이기 때문에 없으면 오십칠 번! 예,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십칠 번 다 보여주세요. 오십칠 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영석 선수. 제발, 네, 제발, 제발 나왔습니다. 팔십팔이요? 팔십팔 나왔습니다. 팔십팔. 팔십팔. 팔십팔 번. 네, 축하드립니다. 자, 팔십팔 번. 자, 우리 진성태 선수의 자, 투표 확인해 가겠습니다. 구십팔 번 나왔습니다. 구십팔 번. 구십팔 번. 네. 아, 우리 진성태 선수만큼 키가 큰 우리 학생분이 당첨이 됐습니다. 네, 여기서.
저기 죄송한데요. 팔십육 번이래요. 저기 우리 이 친구는 약속이잖아요. 팔십육 번, 팔십육 번, 팔십육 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문상민 선수가 진행하겠습니다. 네? 사 번 나왔습니다. 네 번으로 사 번이다. 어우, 저 친구 난리 났습니다. 사 번 맞아요? 네, 문상민 선수가 직접 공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우리 영원한 리베로 영원한 선수가 아, 진행하겠습니다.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없어요? 빨리 넘어갈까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육십일 번. 소리 좀 쳐주세요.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자, 여우현 선수가 직접 공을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풋맨 네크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분인데 행운이 돌아왔습니다. 백 번! 백 번! 백 번! 맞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직접 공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센터 최민호 선수가 직접 진행하겠습니다. 이십, 이십오 번 나와주세요. 이십오 번. 이십오 번 나와주세요. 네, 있어요? 아, 빨리 오세요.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저희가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했어요. 빨리 와주세요. 이십오 번. 네, 축하드립니다. 이십오 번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동광 선수가 자, 직접 해주시는, 이거 직접 들으시는 거. 아, 깜짝 놀랐어요. 예. 칠십! 짜증나요? 아시는 분 같은데? 다시 할까요? 네, 아시는 분 같은데. 어, 뽑기 전에 나오시는 거 보니까 뭔가 있어요. 네. 우리 선수, 우리 이승환 선수가 함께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또 잘못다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나와주세요. 자, 우리 이승환 선수가 직접 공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삼 번 맞아요. 아니, 눈 눈. 네. 우리 우상조 선수가 아, 우상조 팬, 어, 우상조 선수의 팬이 많이 모였습니다. 십구 분 들어오신 것 같은데. 저기 오늘 오랜 시간 함께 해주신 분입니다. 오랜 시간 진짜 함께 해주신 분. 넘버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두 시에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이 번. 아, 아까 두 시에 오셨습니다. 두 시. 어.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우리 한정원 선수가 마지막 열네 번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보셨죠? 네 하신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오십, 오십육 번! 오십육 번 나와주세요. 아, 오십육 번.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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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선수분들 오늘 누구보다 우리 천안 이마트에서 고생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해주신 현대 스카이워커스 팬분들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